친구 중에 나이가 67세인 재무설계사가 있는데 여자분인데 이분이 졸혼을 했거든요. 그래서 혼자예요. 아이들 다 커서 독립하고. 그래서 매일 안주거리를 사가지고 집으로 가서 저녁에 그냥 혼술하면서 잠잘 때까지 TV 보면서 계속 마시는 거예요.
한국 노인분들은 어떤가? 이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지금 정년퇴직을 해서 사회로 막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 지금 어느 정도 되죠? 베이비부머가?
네, 그 1차, 2차로 나눠서 1차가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1955년에서 63년 사이에 탄생하신 분이 728명이고, 728만 명이고, 2차가 1964년에서 74년까지 954만 명이니까 지금 합하면 1600만 명. 어마어마한 숫자죠. 전체 인구의 32% 된다고 해요.
저도 이제 여기 보니까 이제 2차 베이비부머 세대인데, 뭐 아직은 일을 하고 있지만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예, 예, 예,
저도 이제 퇴직을 해야 되고 또 실제로 또 다른 일을 좀 찾아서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교수님 같은 경우 지금 일본으로 가셨잖아요.
네.
교수님은 어떤가요? 이 은퇴 준비가 좀 되셨나요?
예, <laughs> 저도 안 됐습니다. 저도 베이비부머인데 어마어마하게 경쟁하면서 치열하게 살아왔거든요. 근데 또 객관적으로 보니까 한국 그 베이비부머가 대한민국의 정체성 그 자체가 아닌가라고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국가 시스템인 복지하고 산업 시스템을 만들었을 때 베이비부머가 최첨병으로 활약한 사람들이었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대학에서 영어를 본격적으로 배우고 해외 시장 다 개척했죠. 자식 교육 잘 시켜보려고 제 친구들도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가족들 미국으로 다 보내고 혼자서 버텼죠. 이게 아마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기러기 아빠 세대도 있었고 또 97년 외환위기 IMF 터졌을 때 어마어마하게 고생도 많이 했고, 근데 이분들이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앞만 보고 달려오다가 정년퇴직하니까 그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것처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마어마한 그 상실감에 시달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해외로 나가서 대학 교수로 자리 잡은 어떤 선구자 역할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저는 뭐 실패한 선구자라고 <laughs> 말씀드려요.
아, 왜요?
아주 고생을 많이 하다가 나중에 대학 교수가 됐는데, 네, 저는 이제 갈 때는 장학금을 받고 돈이 없었으니까 <laughs> 장학금 받는 나라가 유일하게 일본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해외로 나갔는데, 저 동기인 분들은 대부분이 귀국을 다 했죠.
음, 음.
박사학위 받고 해외에서. 그리고 아주 일부가 해외에서 저처럼 현지에서 정착하기 시작했거든요. 저희 대학도 영문학부 같은 데는 미국인 교수가 있었지만 다른 학부에는 외국인 교수가 저 혼자뿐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세월이 지나니까 지금은 한국인 교수가 3명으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40대인데 앞으로 제가 은퇴 이후에 어떻게 길을 개척하는지 모두가 바라보고 있어서 저의 책임은 아주 막중합니다.
교수님이 앞에서 이제 고령화 일본인들을 많이 연구도 하시고 찾아가서 인터뷰도 하시고 했는데 일본인 60세들이 후회하는 게 또 세 가지가 있다고요?
네. 네, 저도 이게 상당히 공감을 하는데 세 가지가 더 많이 배울 걸, 더 많이 저축할 걸, 더 많이 운동할 걸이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이건 제가 조사한 통계가 아니고 공익사단법인 생명보험문화센터에서 2023년도에 조사한 고령층 의식조사의 결과거든요. 그래서 60세 이상 남녀들을 대상으로 지금까지 자기의 본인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아, 이렇게 했더라면 좋았을 걸 하는 항목이 무엇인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가장 많은 응답이 첫 번째로 더 많이 배울 걸, 이게 57.1%였는데 특히 65세에서 69세에는 63.8%였어요. 60에서 64세에서는 62.4%로 60대가 압도적으로 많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이 더 많이 저축할 걸, 이게 54.2%였고 그 다음으로는 더 많이 운동할 걸, 이게 43.6%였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더 많이 배울 걸, 이거는 일본에서 정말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정년 후에 진짜로 무서운 건 일본에서 주로 얘기하는 게 경제 격차보다 지적 격차라고 하거든요. 네.
오, 돈이 많고 적음에 대한 것보다 내가 더 많이 알고 모르느냐, 이 지적 격차가 더 심각하게 받아들인다는 얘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배우려고 하시는구나.
네. 그래서 한국보다 아마 정년 후에 대학교나 대학원에 입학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지금 많거든요.
오,
정규 과정에.
아, 놀라운데요, 이게?
예, 열심히 시험 쳐서 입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 친구가 대학원에서 교수를 하고 있는데 요즘 우스갯소리로 대학원 교수들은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요. 대학원에는 일본인 학생보다 유학생 아니면 시니어가 <laughs> 대부분 차지한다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뭔가 돈이 되는 직장을 잘 취업하기 위한 대학을 선택을 했다면, 전공을 선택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본인이 막 좋아하고 막 이런 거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 과를 그쪽으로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나요, 그렇게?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최근에 화제가 된 분이 유명한 이분이 가수예요.
음,
하시 유키오 씨라는 분인데 트로트 가수이면서 배우이거든요. 이분이 78세 때 대학교 1학년에 입학하셨고, 왜냐하면 그동안 가수 활동한다고 대학을 못 다니셨어요. 그래서 지금 대학교 3학년인데 그 1943년생이니까 81세죠.
아,
교토 예술대학에서 서예하고 회화인데 이걸 전공하시고 입학식 때는 학장 앞에서 그 신입생 선서도 했어요. 근데 본인한테는 이게 인생 최고의 이벤트라고 하세요. 그만큼 무대에서 많은 노래를 부르고 하신 가수인데도 본인은 젊은 학생들하고 함께 배우는 게 그렇게 자극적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교수님 주변에도 이렇게 늦게까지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좀?
네, 제가 일본에서 그 취재해 보면 60세 이상인 분들이 많은 분들이 정규 과정으로 석사, 박사 학위를 목표로 공부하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아는 지인이 조그만 회사를 경영하다가 65세 정년이 되어서 큰 결심을 했다고 해요.
네.
그동안 본인은 사실은 그 계속 회사를 경영했지만 역사 공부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일만 하다가 공부를 제대로 못했죠. 그래서 대학원 과거에 석사 학위를 따놓고 몇십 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대학원 박사 과정에 입학하려고 1년 동안 <laughs> 준비해서 공부해서 정규 과정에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학생들은 자기가 본인이 상상할 때, 아, 당연히 본인보다 어린 20대, 30대 MZ세대라고 상상을 하고 첫 수업을 하는 날 교실에 들어가는데 깜짝 놀랐대요.
어,
박사 과정에 자기보다 나이 많은 분이 3명이 더 있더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나중에 다니다 보니까 75세는 과거에 공무원 하셨던 분이고 73세 두 분은 상사에서 근무하다가 퇴직금, 연금이 어느 정도 그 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절약해서 살아가면 특별히 일을 할 필요는 없어서 다니고 있더라고 합니다.
어, 네, 그 두 번째 후회가 좀 더 많이 저축할 걸. 요거는 좀 이해가 되긴 해요. 왜 한국 노인분들도 많이 후회할 것 같긴 한데, 어떤가요, 요거는?
네. 네, 맞습니다. 저도 아직 주택 융자를 지금 현재 아직 계속 갚아 나가야 되는데,
아, 주택융자를 일본에 있는 집을 사셨는데, 그거에 대한 융자를 계속 갚으셔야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일본에는 80세까지 융자가 가능해요.
아, 집을 살 때.
예. 그래서 굉장히 부담이 적은 거죠. 젊은 분들이 30세에 집을 사면 50년 <laughs> 융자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매달 조금씩 갚아 나가면 돼요.
아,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융자를 갚아 나가시는군요.
예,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이거 어떻게 과거에 저금을 안 해놓으면, 저도 저금을 별로 안 했어요.
네네. 음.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벌어들이는 능력을 키우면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본 경우 보통 60세, 65세 정년퇴직하고 재고용이 되는데 그럴 경우에 이전의 월급의 50% 혹은 60%가 삭감이 됩니다. 부하 직원도 없어지고 그 책임 있는 중대한 일은 안 맡기죠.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도 그냥 정년퇴직하고 차라리 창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해서 이런 1인 창업이 굉장히 지금 유행하고 있어요. 서점에 가면 1인 창업을 하는 노하우를 담은 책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 1인 창업 딱 생각하면은 뭔가 좀 실패할 확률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많은 리스크가 좀 따르지 않을까요?
예. 예, 물론 그 리스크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니까 그래서 1인 창업이 너무 두렵다 이런 분들은 요즘 일본에서도 시니어들이 엔잡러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직업을 갖고 계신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제 친구 중에 나이가 67세인 재무설계사가 있는데 여자분인데 1인으로 역시 사무실 운영을 하는데 평소 때는 어떻게 하셨냐면 뭐 6시 되면 일을 마치니까 혼자서 근무하니까 일 마치고 집으로 가면 이분이 졸혼을 했거든요. 그래서 혼자예요. 아이들 다 커서 독립하고. 그래서 매일 안주거리를 <laughs> 사가지고 집으로 가서 저녁에 그냥 혼술을 하면서 잠잘 때까지 TV 보면서 계속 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아, 이러다간 내가 진짜 알코올 중독이 되겠다, 안 되겠다 생각하고 자기가 생각을 바꿔 먹고 저녁 7시부터 11시까지 하는 아르바이트 일자리를 찾았어요. 그게 하루 종일 혼자서 사무실에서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반대로 좀 몸을 움직이는 일을 해야 되겠다고 해서 택배 짐을 분류하는 일을 했는데 그게 너무 좋더래요.
음.
왜냐하면 하루 종일 사무실 혼자서 일하니까 수다 떨 상대도 없고 한데 같이 일하는 사람하고 수다 떨 수 있죠. 또 술 안 마시니까 돈도 절약되고 또 아르바이트로 추가적인 그 수입도 들어오고 또 몸을 계속 움직이니까 일 끝나고 집에 가면 뭐 잠이 <laughs> 너무 잘 온대요. 그래서 운동을 따로 할 필요도 없다고요. 그래서 본인이 아, 진작부터 시작할 걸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들으니까 진짜 한국 노인분들은 뭐 폐지 줍고 막 이렇게 생계형으로 일을 하시다 보니까 많이 신세한탄을 하시고 불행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반면에 일본 노인분들은 그러니까 일단 검소하신 것 같아요. 많이 검소하고 또 성실하게 살면서 죽는 날까지 일을 하는 게 미덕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전통적인 일단 문화가 있나요, 좀?
네. 네, 맞습니다. 일본 노인들은 정말 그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고 또 그 오래 일하는 거에 대해서 대부분 다 그걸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일한다는 90세대에서 일한다는 데서 다른 분들이 아, 정말 불쌍하다, 왜 아직 일하지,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아, 정말 훌륭하시다. 어떻게 이렇게 나이가 들었는데 본인이 건강관리를 잘 하면서 이렇게 일하시는가 하고 이렇게 바라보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눈이 많고, 또 역시 굉장히 검소해요. 제가 에피소드 말씀드리면 초등학교 때 저희 아이들 데리고 보통 그 학교에 한번 그 학생 부모 참관하는 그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그때 저는 한국 그 관습대로 아, 학교에 가니까 옷을 잘 입어야 되겠다 하고 <laughs> 옷을 막 사가지고 입고 갔더니 깜짝 놀랐어요.
대부분 그렇죠. 네.
학부형들이 뒤에 쫙 서가서 수업 참관을 하는데 <laughs> 저 혼자만 제일 잘 입었는 거예요. <laughs> 너무 검소하게 평소에 입던 거 그대로 입고 오셨어요. 그래서 애들이 그러는 거예요. 그 어릴 때는 잘 몰랐는데 커서 엄마 부끄러웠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다른 친구들 다 엄마들 보면 그렇게 검소하게 했는데 엄마 혼자만 화장 열심히 하고 <laughs> 새 옷을 입고 왔으니까 애들이 부끄러웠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진짜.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그게 반대잖아요.
예, 예, 반대죠.
솔직히. 그 후질구레하게 오면, 야, 뭐 신경도 안 쓰고 왔냐.
예.
예의가 없다.
예, 예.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본인들은 아, 그런 검소함에 대한 좀 가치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